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솎은 무청 가지고 무청나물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초간단입니다. 가을 솎은 무청 요거 2,000원어치거든요. 오늘 2,000원의 행복이 되겠습니다. 무청 일부 따듬어 놨는데 여기 무청 위에 요거 딱 끊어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살짝 삶을 겁니다. 솎은 무청나물 양념 재료 소개할게요. 마늘하고 국간장하고 제피가루하고 참기름 통깨 있으면 됩니다. 제피가루가 들어가면 알싸하면서도 굉장히 독특한 맛을 내고 아삭아삭하면서 맛있거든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물에 소금 한 스푼 넣고 무청을 살짝 데쳐줍니다. 조금 무고 어리기 때문에 살짝만 한번 데쳐주면 됩니다. 한 1분 정도만 데쳐주세요. 불을 끄고 찬물에 씻으러 갑니다. 모래가 없도록 한 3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씻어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 꼭 짜주세요. 꼭 짠 무청 썰어줄게요. 아삭아삭하면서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 옮겨 담아줍니다. 양념해줍니다. 국간장입니다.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참기름 듬뿍 넣어주시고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 제피가루 넣어줍니다. 알싸하면서도 제피가루가 넣으면 독특한 맛을 내면서 굉장히 신선합니다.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제피향이 예술입니다. 예술. 요 향신료가 입맛을 자극합니다. 조물조물 잘 무쳐주세요. 자, 부산아지매뼈 솎은 무청 나물무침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